이야, 정말 잘 들었습니다. 정말 잘 들었어. 산반중투, 산반중투, 산반중투네요. 산반중투. 자, 날씨도 좋고 해서 산에 왔습니다. 산에 왔는데, 자, 이제 뭐 벌초 시즌이 되었네요. 보니까 들어오는 입구에 차가 있어서 좀 멀리 대놓고 이렇게 걸어왔는데, 자, 밭자리에 왔습니다. 제가 몇 년 전부터 이렇게 쭉 이 밭자리를 관리하고 있는데, 자, 어김없이 밭자리는 정확하네요. 요거 한번 볼까요? 자, 산반입니다. 산반. 멋진 녀석이 하나 나와 있네요. 저기 기부까지 쭉 먹었는 산반 보이시나요? 좀 확대해 볼까요? 정말 잘 들었죠? 자, 이쪽 입장에도 보면은, 자, 이게 전면 산반, 뭐 산반 중투라고 해야 될 것 같네요. 산반 중투. 자, 멋진 녀석도 하나 보네요. <laughs> 자, 날씨가 뭐 우중충 했다가 쨍 했다가 이렇게 하네요. 자, 전면 산반. 산반, 와, 정말 잘 들었죠? 한번 보십시오. 정말 끝내주기도 산반 중투라고 봐야 되겠네요. 진청에 정말 좋네. 이야, 기부까지 쭉 타고 들어가는 거 한번 보십시오. 정말 멋진 녀석이네요. 이야, <laughs> 이 밭자리는 정말 무시를 못하네요. 이야, 정말 잘 들었습니다. 정말 잘 들었어. 산반중투, 산반중투, 산반중투네요. 산반중투. 멋진 녀석도 하나 2년초가 되네요. 자, 코리아 난초였습니다. 좋아요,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.